사랑하는 세계 축복가정, 그리고 존경하는 평화대사와 각계 지도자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자녀의 날을 선포한 지 사십칠 년째가 되는 섭리사의 뜻깊은 한날입니다. 인간 시조 아담과 해와의 타락으로 상실해버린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완성하기 위한 탕감 복귀 노정에는 기필코 찾아 세워야 할 사 대 이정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 부모의 날, 자녀의 날, 만물의 날이 그것입니다. 이천일 년 하나님 왕권 즉위 승리와 금년 유월의 천정궁 입궁 대관식과 동시에 선포된 천일국 섭리 이래 처음 맞이한 섭리적 사 대 이정표의 한 날인 참 자녀의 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뜻깊은 날을 기념하고 우리의 각오를 새롭게 다지는 의미에서 오늘은 본인이 지난 일 년간 세계 육십오억 인류를 상대로 전수해주고 있는 하늘의 메시지를 총체적으로 요약하며 섭리적 관점에서 본 여러분의 위치와 사명, 그리고 여러분이 처한 이 시대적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자 하는 뜻에서 하나님의 절대 평화 이상 모델인 절대 성 가정과 세계 왕국이라는 주제로 하늘의 말씀을 전해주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지금 세계적인 종교 지도자 백이십 명이 참 부모님으로부터 직접 전수받아 세계 백이십 개국을 순회하며 선포하고 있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참 부모님의 가정 삼 대권이 세계를 돌며 하늘의 말씀과 축복으로 인류 구원의 길을 열어놓은 그 기대 위에 이제 가인 세계를 대표한 종교 지도자들이 바톤을 이어받아 지구촌 방방곡곡을 누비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는 지금까지 역사를 통해 줄곧 인간을 중심한 평화운동만을 전개해왔습니다. 그 좋은 예가 민주와 공산의 대결입니다. 개인의 권익과 자유를 얼마나 더 인정해주고 보장해주느냐의 정도 차이일 뿐 민주주의나 공산주의도 모두 부모를 잃은 자식들이 가인 아벨로 갈라져 싸우는 형제 간의 분쟁 범주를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불완전한 인간만을 중심 삼고 전개하는 평화운동은 역사적으로 언제나 그 한계에 부딪혀 좌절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세계 평화 실현의 화려한 꿈을 안고 출발했던 국제연합이 오늘날 그 태생적인 한계점에 부딪혀 인류에게 더 이상 소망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하늘이 직접 운행하여 역사를 섭리하실 수 있는 때를 맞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원한 창조 이상인 평화 이상 세계의 실현을 위해 가인격인 기존 유엔의 갱신과 더불어 새로운 차원에서 평화 이상 세계 왕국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천주적 차원의 아벨격 유엔의 위상이 바로 천주 평화 연합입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탄생을 본 천주 평화 연합은 하나님의 승리요 참 부모님의 피와 땀과 눈물의 결실이며 여러분의 희망이자 소망입니다. 가인적인 기존 유엔 앞에 천일국을 대표하는 아벨적 왕국의 사명을 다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창조 이상 세계 실천향을 이루어야 할 사명이 바로 세계적 지도자이신 여러분에게 내린 천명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세계 평화 지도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한 궁극적 목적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참 사랑을 중심한 이상 가정의 완성을 통해 기쁨을 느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상 가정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 번째 인간은 남성격을 대표한 모델인 아담과 여성격을 대표한 모델인 해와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참사랑의 표지가 되는 인격자와 주인이 되는 길은 어떤 길이었을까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 수 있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확보하는 모델 평화 이상 가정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한 가족을 이루어 영원히 기쁨을 느끼며 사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델 평화 이상 가정을 이루시고자 아담과 해와를 창조하여 인류의 첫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당신 전체를 완전 투입하시어 참 사랑과 참 생명과 참 혈통이 연결된 천주의 총합실체요 영육계의 매개체이며 만물의 주관주인 아들과 딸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담과 해와가 모델 평화 이상 가정을 이루는 데는 절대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절대자 되신 하나님께서 절대적 기준 위에서 절대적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 당신의 자식으로 창조한 인간은 천도가 요구하는 절대 기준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기 위해 가야 할 숙명적 노정의 삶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닮아 완성하고 절대자의 아들이라 딸이라 불리울 수 있는 인격자의 위상을 확보하는 데는 하늘이 정해놓은 절대적 기준의 길을 걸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절대성의 기준입니다.